안녕하세요. 정성호티비의 정성호입니다. 오늘 칠월 이십오일 음, 두 시 첫 세미나인데요. 사람이 거의 없어서 바로 동영상을 찍으면서 앞에 계신 분들하고 함께 에, 세미나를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뭐 일주일도 안 돼서 오 일 만에 세미나를 한다고 공지했고요. 지금 이제 첫 세미나 했는데 저는 그 세미나를 하면서 느끼는 거, 또 아, 세미나를 준비하면서 느끼는 것이 새로운 세상이 왔다. 누구든, 음, 쉽게 자기의 내용을, 자기가 알고 있는 내용을 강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이 유튜브가 이제 시작이 되면서 앞으로 더 많은, 음, 강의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음, 오닉스 지식산업센터 십일 층을, 어, 정성호 아카데미 또는 오닉스 지식산업센터의 세미나실로 이미 확정적으로 만들고 있고요. 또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그 내용은 저 지금 티비에서 나오는 것처럼, 음, 십억 자산가 만들기입니다. 그래서 요, 요 내용을 집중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음, 제일 중요한 것이, 어, 일 퍼센트대 이자의 방향이 어디로 갈 것이냐, 이것이 하나의 십억 자산가 만들기의 메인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음, 가장 중요한 것은, 어, 다른 게 아니고요. 앞으로의 시대가 그렇게 옴으로써 어떤 변화가 올 것이냐를 가져가는 건데요. 첫 번째는 부동산 구매 중에 임대료가 창출되는 지식산업센터를 권장한다는 내용이 가장 중요합니다. 물론 골프 회원권, 아파트, 뭐 분양권, 연립, 다세대, 다가구 등 주로 주거와 관련된 부동산이 대한민국에서는 가장 많이 에, 회자되었고요. 지금처럼 골프가 해외로 나갈 수 없음으로 인해서 골프 회원권 값이 급등한 적도 별로 없습니다. 근데 저는, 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임대료가 나올 수 있는 비즈니스, 또 임대료가 창출될 수 있는 지식산업센터를 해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사람에게는 늘 위기가 있고, 어, 지금처럼 코로나십구가 있는 상황에서는 임대료가 창출되지 않으면 또는 미래에 임대 수익이 창출되지 않으면 본인에게 상당한 심적 부담이 올 거고 노후 준비가 상당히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음, 은퇴로서는, 어, 지식산업센터를 권장한다.
그리고 그 대출은 저는 어떻게 했냐면 두 번째는 큰 대출 받기라고 소주제를 잡았는데요. 한 번에 큰 대출을 받아야 되는 이유가 아무래도 그 대출 심사 과정은 다 똑같습니다. 일억을 받으나 백억을 받으나 천억을 받으나 서류는 거의 비슷한데요. 기준점은 십억을 전후로 개인과 법인의 대출 규모가 틀리다. 십억이 넘는 부동산을 개인이 소유하려면 상당한 재력을 갖고 있거나 또는 지방세를 납세한 과세증명, 또 총 자기가 노동수익으로 또는 직장을 다니면서 기타 종합소득으로 잡히는 금액에 일정한 금액 이상의 수익이 나지 않으면 대출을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래서 개인은 기준점이 십억, 그러니까 십억이 개인의 대출 맥시멈이다. 또 그 이상은 법인으로 하자는데요. 어, 이거를 하는 이유가 한 번에 대출을 받으려면 두 번을 해야 되는데 가급적이면 개인은 십억 이하에서 한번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무조건 이자 지불 능력이 있으면 어, 저는 반드시 어, 대출을 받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세 번째로는 일 퍼센트대 이자에 방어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정부 규제를 피하기이고요. 두 번째는 절세하기, 세 번째는 현금 확보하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어, 정부는 이제 규제를 상당히 많이 할 거고요. 정부 규제는 전방위적으로 모든 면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사업자 등록증이 있고 일자리가 있는 그러한 아이티 지식산업센터가 답이다. 즉 정부의 대출 규제를 많이 피할 수 있다라는 것이 메인 주제입니다. 그래서 어, 정부의 규제를 피하지 않으면 상당히 대출받기가 어렵고요. 사업하는데도 상당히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핵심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절세하기인데요. 절세만이 답이다. 선진국으로 진입할수록 절세는 하나의 가장 큰 비즈니스다. 비즈니스는 어, 처음에 어, 시작을 해서 성장을 해서 음, 은퇴를 하거나 쇠퇴하거나의 기로에서 있는데, 모든 인간도 S곡선을 그리듯이 사업도 역시 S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선진국에 진입한 대한민국은 무조건 절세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저는 유튜브에서 절세에 대해서 많이 얘기했기 때문에 다시 그 얘기를 하는 것은 좀 우습고요. 음, 지식산업센터는 그러한 정부의 규제를 피할 수 있고요. 또 절세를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노하우가 숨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제가 세 번, 네 번째로 한 거죠. 일 퍼센트대 이자의 실천 방법이라는 제목을 잡고요. 소주제로는 개인 사업자 팔억, 법인 사업자 십억 이상, 대출을 두 번 받자 이겁니다. 음, 개인은 보통 십억까지 받기는 상당히 어렵고요. 또 좋은 물건이라 하더라도 음, 십억을 한 번에 해주기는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리고 각 지점에 있는 지점장들의 대출 권한이 있을 때 항상 유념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음, 각 지점에서 개인이 받을 수 있는 최대, 또 지점장이 전권으로 할 수 있는 액수가 틀립니다. 어, 전에는 오억이었는데 작은 지점은 삼억이 개인 대출의 지점장 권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억까지 개인이 대출을 받는다는 것은 그리 쉽지 않다. 그래서 음, 대출을 나눠받자 십억 자산가 되기 위해서는 한 번은 맥스 팔억까지, 뭐 칠억이나 팔억까지 개인으로 대출을 받고요. 그 이상 두 번째 받을 때는 반드시 법인을 사용하자 라고 생각합니다. 개인과 법인은 대출 규모가 너무 틀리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나누어서 가져가는 것이 가장 좋다. 그리고 십억의 자산가가 되기 위해서는 개인 대출과 법인 대출을 잘 활용하자라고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퍼센트대의 사업 방향은 부동산이라는 음, 글자를 삭제하자. 또 메인 사업을 어, 확보하자. 그리고 시설 담보대출을 받자. 그리고 비용은 절세수단이다. 이런 테마를 가지고 이제 말씀드릴 건데요. 사업자 등록증 안에 부동산이라는 글자나 부동산이라는 말이 나와서는 결코 좋지 않다. 즉, 어, 부동산이라는 글자가 나오면 정부는 이게 불로소득이다. 또 즉 근로를 하지 않고 소득을 내는 거라서 정부에서 가장 규제하는 방향이 그러한 불로소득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사업자 등록증 안에 업태의 부동산업, 종목의 임대, 뭐 부동산 관련 사업이라는 언어를 넣는 것은 상당히 부담스럽고 넣지 말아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래서 계정 과목을 컨설팅 비용 또는 운영 비용이라는 다른 계정을 사용하면 굳이 부동산이라는 계정을 사용하지 않아도 또는 부동산이라는 용어가 나오지 않아도 분명히 부동산 사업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중요한 것은 메인 사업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어, 대출 담당자하고 할 때 논리가 쓴다. 논리적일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제가 강조하는 게 뭐냐면 논리가 떨어지면 대출받기 어렵습니다. 자기의 메인 사업에 대한 확고한 신념과 자기의 피알을 정확히 하지 않으면 대출은 늘 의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대출을 받을 때 어, 시설 담보대출 받자. 특히 그 오닉스 지식산업센터를 제가 직접 신축하고 대출 관련돼서 많은 상담과 또 대출을 진행해 보면요. 그 잘못 얘기함으로써 대출이 잘 안 되는 경우도 봤는데 가급적이면 대출은 시설자금 담보 대출로 받자. 이게 보통 거치 기간이 이 년 거치 삼 년 상환 또는 삼 년 거치 오 년 상환처럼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설담보대출로 받는 것이 가장 좋고요. 비용은 절세 수단이다. 즉, 어, 대출을 할 때요. 비용을 대출받아야 가장 좋은 방법으로 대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대출을 받을 때, 어, 시설담보대출을 받는데 가급적이면 비용을 절세수단으로 생각해서 나의 삶을 윤택하게 하자. 즉, 뭐 차량을 회사 이름으로 구매한다든가 차량과 관련된 부대 비용을 쓴다 또는 업무 추진 관련돼서 영업비를 쓴다고 하면 음, 상당히 절세뿐만 아니고 삶도 윤택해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뭐 제가 준비한 강의가 여기까지인데요. 십일 퍼센트대의 방향이 일 퍼센트 이자 시대의 방향이 앞으로는 더 많은 자산가를 만들어야 되는데 앞으로 이 대출도 빠르게 규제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어 저는 일 퍼센트대 이자 방향 중에 부동산 구매를 강조하는데 한 번 받을 때 좀 더 크게 받자. 그러나 개인은 십억까지는 받기 어렵다. 그래서 칠억에서 팔억 정도 max를 잡아놓고 한 번 받고요. 또 사업이 조금 되면 법인으로 한 번 더 받자. 그때는 십억 이상을 받아서 순식간에 한 이삼십억의 자산가가 될 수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또 대출을 받으면 무조건 버티자. 즉 이자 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짐으로써 버티자라는 거고요.
또, 어, 일 퍼센트대 이자를 방어하는 방법은 가장 좋은 방법이 정부 규제를 피할 수 있는, 즉 사업을 하는 방향으로 잡고요. 또 하나는 절세를 반드시 하자. 그리고 현금 확보를 해야만 일정한 현금이 없이는 자기 방어가 어렵다라는 거고요. 또 이런 일 퍼센트대 이자의 실천, 즉 아까 얘기한 대로 개인은 십억 이하이기 때문에 칠, 팔억 대출을 받고요. 또 법인으로 십억 이상을 받는 방법. 그래서 대출은 크게 두 번을 나눠 받아서, 음, 이삼십억 대출 받기 반드시 해야 될 때고요. 일 퍼센트대 이자가 다시 우리 생에서 다시 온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제가 코로나십구가 준, 신이 준 가장 좋은 선물은 일 퍼센트대 대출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지식산업센터 같은 거를 구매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어, 메인 사업에서는 부동산이라는 글자를 빼고 메인 사업에 충실하자. 그리고 가급적 대출은 시설 담보대출로 장기 대출을 받자. 아, 비용은 절세 수단이다. 그래서 삶도 윤택하게 할 수 있다. 이것으로 마치고요. 어, 계속해서 여기, 어, 세 분 정도 오신 분하고, 어, 토론하는 걸로 오늘 세미나를 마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한 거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정성호티비의 칠월 이십오일 두 시 세미나는 이것으로 마치고요. 어, 계속해서 팔월 초, 팔월 팔일 전후에 공지할 텐데요. 이 차 세미나를 계속해서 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달에 두 번 정도의 세미나를 오닉스 지식산업센터에 있는 십일 층 강의실에서 시작을 하고요. 어, 강사는 제가 한 육 개월 정도 하고 제 주위에 있는, 어, 세무사, 회계사, 변호사, 교수, 또 지금 사업을 이끌어가고 있는 사장님들, 또 오닉스 지식산업센터에서 직접 회사를 운영하는 분들을 주로 강사진으로 보강하고요. 음, 저는 주위에 인프라가 꽤 많은 걸로 생각합니다. 강의할 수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걱정일 정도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정성호티비의 정성호가 세미나의 메인, 어, 역할을 하고요. 저의 강의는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